비벼서 롤링하듯이 화장을 지워줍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코제이입니다. 오랜만에 제가 요 안방에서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오늘 가져온 제품은요, 저자극 클렌저를 하나 가져와봤어요. 짜라란! 여러분, 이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맥스클리닉에서 나온 수분 가득 히알루론 비타 오일 폼입니다. 요거를 이렇게 열어보면요, 짜란! 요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 물에 적셔지지 않은 상태에서 일 단계 오일 클렌징을 먼저 해주고요. 그 다음에 물을 묻혀서 거품 클렌징을 해주면 되는 오일과 폼이 하나로 이중 세안이 필요 없는 저자극 클렌저를 가져왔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제가 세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얼굴에 물을 묻히지 말고요. 소량의 물로 이렇게 오일폼을 해줍니다. 이렇게 보시면 알갱이들이 이렇게 있어요. 비벼서 부드럽게 롤링하듯이 화장을 지워줍니다. 이렇게 물을 묻혀서 거품을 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 제품은요, 오일에서 폼으로 변하는 제형으로 이 차 세안할 필요 없이 오일폼 하나로 말끔하게 세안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세안 후 즉각적인 피부 수분량이 증가하고 임상시험 결과를 보유하고 있다고 해요. 특허받은 비타민 히알루론산 오일 캡슐로 촉촉하고 맑은 피부를 선사한다고 합니다. 자외선 차단제나 워터프루프, 미세먼지도 단 일 회 만에 잔여물 없이 세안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사용 후에 블랙헤드와 피지 감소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외부 자극으로부터 민감해진 피부를 진정시켜주고 칙칙해진 피부에 수분을 공급해서 화사하게 개선시켜주는 올인원 클렌저예요. 이렇게 제품 영상을 찍기 전에 몇 번 사용을 해봤는데요. 요 안에 오일 캡슐이 들어있어요. 그게 바로 특허받은 비타민 히알루론산 오일 캡슐인데요. 피부를 맑고 촉촉하게 해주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 보통은 세안을 할 때 다들 이 차 세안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물 없이 오일로 먼저 세안을 하시고 그 다음에 폼으로 세안을 하시는데 요거는 오일에서 폼으로 변하는 제형이다 보니까 그냥 올인원 클렌저 이거 하나만 들고 다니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디 여행 갈 때 이것저것 두 개 다 챙겨 다니지 마시고 그냥 요거 하나만 챙겨서 다니면 되니까 너무너무 추천드리는 그런 제품입니다. 확실히 일 회 사용만으로도 모공 속 노폐물이 구십 퍼센트 제거가 된다고 하니까 정말 믿고 쓰셔도 될 정도로 말끔해지는 폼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맥스클리닉에서 나온 수분 가득 히알루론 비타 오일 폼을 한번 가져와봤는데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 가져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